안녕하세요. 허당농군입니다. 지난주에 마을 어른들에게 오닭을 대접한 영상을 본 친구들이 저는 안 해주냐입니다. 주변에서 다 구할 수 있는 재료에 닭만 사면 되는데 그까이 거 못 해주겠냐 했더니 오리로 해달랍니다. 오리나 닭이나이니 못 해줄 이유가 없습니다. 알았다 했습니다. 오리 크기가 닭의 세 배는 되니 친구들과 셋이 먹기에는 너무 많은 양입니다. 지난주에 마을 어르신들 식사 대접하느라 고생하신 외딴집 형님 내외에게 보답하는 차원에서 함께 오도리를 먹자고 했습니다. 물론 이번에는 제가 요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누룽지 오리백숙이 먹고 싶다고 하니 누룽지는 눌려주시겠다 합니다. 원래 주말 오전 내도록 비가 잡혀 있었으나 아침 여덟 시 이후부터 맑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서둘러 벌통 점검을 마치고 오리를 사러 읍내에 나갔습니다. 옻나무는 오래도록 우려내야 좋으니 읍내 나가기 전부터 곰통에 끓이고 있었습니다. 생전 오리를 사본 적이 없으니 무작정 전통시장으로 갔습니다. 다행히 닭 파는 곳에서 오리를 팔아 금방 오리를 살 수 있었습니다. 닭에 비하면 오리는 상당히 크긴 합니다. 밭에 나가서 대파를 뽑아왔습니다. 우리 밭에 가장 풍부한 것이 대파이니 왕창 뽑아다가 곰통에 넣었습니다. 오랫동안 옻나무와 대파를 삶으니 국물이 까매졌습니다. 이 정도 국물이면 나름 진해 보입니다. 지난번 오닭 먹을 때 넣은 감자가 맛있어서 이번에도 감자를 깎았습니다. 뒷곁에 매달아 놓은 마늘도 잘라다가 깠습니다. 우리 어머니 농사지은 마늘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그래도 수입산처럼 속이 쓰릴 정도로 맵지 않아서 먹기에는 좋습니다.
이제 오리를 곰통에 넣습니다. 판매하시는 분이 준 대로 그대로 넣었는데 사실 나중에 외딴집 형수님한테 한 소리 들었습니다. 오리 내장을 깔끔하게 제거하지 않아 붙어 있었는데 그것들 때문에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 싹 제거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오리 살 때 삶는 재료를 함께 줬나 봅니다. 오리 넣을 때서야 발견이 됐는데 그냥 두기에는 아까워서 오리와 함께 넣었습니다. 그 덕택에 나중에 오리 먹을 때까지 나뭇가지가 둥둥 떠 있었습니다. 일단 다리 한 짝을 잘라서 어머니께 드렸습니다. 삼십 분 이상을 삶았는데 고기가 뚝뚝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버팁니다.
뭐, 왜 저것들 색깔이 저래? 또 뜯어야 될 거 아니야?
결국 가위로 잘랐습니다.
뜯어지나?
곰통을 들고 외딴집으로 갔습니다.
살짝 났는데.
형수님은 찰밥을 해서 백숙 속에 넣으십니다.
대박이네.
오리 백숙이 다 됐을 즈음 친구들도 도착했습니다.
막 다
한 친구가 정말 옻나무를 넣었냐고 계속 물어봅니다.
거의 다 났잖아.
옻나무를 넣으라고 해서 많이 넣었다고 했더니 다시는 옻나무 넣은 음식을 못 먹는다고 합니다.
닭은 또 오리하고 먹어야 되는데.
김 올라오는 모습만 봐도 가렵다고 이내 도망갑니다.
내가 봤을 때.
다음에 옻나무를 넣지 않고 다시 오리를 삶아야 할 상황입니다. 여튼 오랜 시간에 걸쳐 요리가 완성됐으니 먹어야지요.
아야, 이거 물 주면 우리 엄마를 줬으니 이놈들 한 잔 드려야지.
물론 느낌이겠지만 오리든 닭이든 옻나무를 넣어야 더 쫄깃해지는 듯 합니다. 밥상도 세팅하고 카메라도 세팅을 했습니다.
이거 하나 먹으면 다 먹은 건데. 에이.
친구가 자기 얼굴이 나오면 안 된다길래 거꾸로 앉으라 했습니다. 영상을 보니 아는 사람은 다 알겠지만 여튼 해달라는 대로 해줬습니다. 우리 어머니 포함 다섯 명이 실컷 먹었는데도 그래도 남더군요. 역시 오리가 크긴 큽니다.
조만간 옻 오른다고 달아난 친구를 위해 다시금 오리를 삶아야겠습니다.
둘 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싸던데요, 오리가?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만 구천 원?
맥주 먹을까?
안 시원해?
헐. 없어?